자기야, 나 들어갈게. 맞다. 뭔가 자기 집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. 왜 평소에 연락이 안 됐어? 걱정되게. 거의 일주일 만에 연락하는 거 아니야? 아, 너무 오랫동안 안 봤더니 자기 보니까 더 행복하네. 우리 자기. 그동안 뭐 했어? 내가 없는 동안. 무슨 일 있었어? 특별한 일 없었어? 그런 일 없었고. 그랬구나. 근데 자기야, 표정이 왜 이리 안 좋아 보여? 왜? 잠시만, 자기야. 너 팔에 그거 뭐야? 너 잠시만 일로 와. 팔 좀 보자. 너 왜 이런 거야? 너 자해했어? 왜? 뭐 때문에? 혹시 나 때문은 아니지? 너 무슨 일이 있었길래? 괜찮아? 그래 자기야, 일단은 일로 와. 내가 좀 안아줄게. 그래, 울지 마. 울지 말고 천천히 차근차근 말해봐. 진짜 내가 다 속상하다. 왜, 왜 자해했는데?
자기야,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말해야지. 내가 그렇게 못 믿어. 우리 신뢰가 이 정도밖에 안 됐나? 이게 뭐 하는 거야? 자기 소중한 몸에. 자기야, 힘든 일이 있으면 앞으로 나한테 말을 해. 혼자 이러지 말고. 나를 집으로 불러. 내가 얼마든지 위로해 줄 테니까. 그냥 나한테 안겨서 울어. 혼자 이러지 마. 만약에 정말 자해를 하고 싶으면 차라리 나를 찔러, 자기야. 그게 덜 아플 것 같으니까. 자기를 보면서 내가 마음 아파하는 것보다. 그래, 자기야. 그렇게 못하겠지? 그래, 자기야. 나도 못 지르겠으면서 어떻게 너를 혼자서 그렇게 할 생각을 해. 나보다 소중한 너 몸에 어떻게 어쩌다가 왜 그런 선택을 했어? 왜 그렇게 했어? 진짜 아프게 흉지겠다 진짜. 하, 진짜 내가 다 속상하다. 미안해. 내가 너무 까칠하게 했지? 나는 자기가 자해한다고 하니 순간 너무 놀라서, 그리고 다시는 안 하게 하고 싶어서 조금 혼내는 겸 해서 그렇게 까칠하게 한 거, 그렇게 조금 무섭게 한 거야.
자기야, 괜찮아. 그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지. 근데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나한테 와서 얘기해줘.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말고. 우리 연인이잖아. 우리 서로 사랑하는 사이잖아. 이럴 때 필요한 게 연인이잖아. 나 이럴 때마다 너무 서운해. 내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건가? 나를 이렇게나 못 믿는 건가? 하고. 자기야, 다음번엔 날 믿어줘. 내가 해결해줄게. 아니면 나를 진짜로 찔러. 나를 어떻게 해. 나를 때리고 나한테 뭔가래. 자기 몸에 하지 말고. 차라리 그게 더 안 아플 것 같아. 자기야, 항상 내가 사랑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줬으면 좋겠어. 우리 사랑하는 자기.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하고, 다시는 몸에 상처 내지 않겠다. 나랑 약속 하나 해줘. 자기야, 그래. 약속해줘서 고마워. 자기야, 사랑해. 우리 아니지. 앞으로 나를 더 믿어줘. 앞으로는 절대 그런 짓 하면 안 돼. 알겠지?